안녕하세요. 글 쓰는 운동 선생 고만재입니다. 오늘은 이 운동! 오늘은 팔굽혀펴기와 스쿼트를 십 세트를 할 겁니다. 팔굽혀펴기 먼저 하고 바로 이어서 스쿼트하고 그 다음에 딱 십 초 쉬고요. 십 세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열 개씩 할 건데요. 여러분들은 자기 체력에 맞게 세 개를 하셔도 되고 다섯 개를 하셔도 되고 또 저보다 더 많은 스무 개를 하셔도 됩니다. 단 십 세트를 이어서 할 거니까요. 중간에 지치지 않도록 체력 안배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화이팅!
스쿼트와 팔굽혀펴기 열 개씩 십 세트 십 초 쉬고 하겠습니다. 아직 몸을 풀지 못한 분은 잠시 정지해 놓고 몸 먼저 풀고 시작하세요. 스쿼트 먼저 하겠습니다. 스쿼트 다음에 팔굽혀펴기, 즉 푸쉬업 하는데요. 십 초 쉬겠습니다. 중간에. 첫 번째 세트 시작합니다. 양손은 어깨 위에 얹으세요. 천천히 안고 올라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충분히 앉습니다. 여덟, 아홉, 열. 바로 이어서 푸쉬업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초 쉬겠습니다. 오늘의 목표는 십 세트니까 같은 횟수로 십 세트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목표를 정해보세요. 저는 일단 열 개씩 합니다. 세 개 하는 분은 세 개씩 열 세트, 삼십 개 하시고요. 자, 이 세트. 스쿼트와 푸쉬업의 사이는 쉬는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이어서 합니다. 쉬는 시간 십 초 갖습니다.
무조건 정자세로 하는 게 좋습니다. 깔짝대면서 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손은 계속 어깨에 얹는 이유는 팔꿈치를 들어줌으로써 허리 기립근을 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팔꿈치가 이때 아래로 숙여지면 안 됩니다. 항상 정면을 향하게 하시고 시선도 정면, 그래야지 허리 기립근이 펴집니다. 앉을 때 천천히, 바로 이어서 다시 푸쉬업. 푸쉬업을 할 때 팔꿈치는 아래 방향, 즉 엉덩이 방향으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옆으로 향하게 되면 어깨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자, 삼 세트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저와 함께 해주세요. 사 세트. 앉을 때 둔근을 충분히 이완해서 신장성 근력에 신경 씁니다. 천천히 엉덩이를 낮추고, 그렇죠. 올라올 때 엉덩이 수축. 쭉, 후. 올라올 때 내쉽니다. 후. 팔굽혀펴기도 마찬가지로, 푸쉬업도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 내쉽니다. 제가 지금 영상으로 보니까 팔굽혀펴기를 조금 빠르게 했네요. 자, 사 세트 끝났습니다. 민영이 뭐하니?
민영아.
사실 십 초보다 좀 더 쉬고 있습니다. 자세를 잡고 이동하면서 십 초를 조금 더 쉬고 있네요. 천천히 합니다. 근력 운동은 천천히 할수록 효과가 더 커지고요. 순발력 운동, 심폐지구력 운동은 빠르게 할수록 효과가 커집니다. 잘 구별해서 하세요. 아, 팔굽혀펴기 빨라요. 여러분은 천천히 하세요. 오 세트 끝났습니다.
이제 반환점 돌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화이팅! 스쿼트. 손의 위치는 꼭 어깨 위가 아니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깍지 껴서 목 뒤 후경부에 감는다든지 뭐 만세를 하고 한다든지 양손에 덤벨을 쥐고 한다든지 상관없습니다. 지금 하는 자세가 가장 보편적인 자세입니다. 제가 초보자들 시키는 자세예요. 아, 바로 이어서 합니다. 푸쉬업. 제가 바로 팔굽혀펴기랑 스쿼트 하기 전에 이만 보를 걷고 왔거든요. 그래서 몸이 잘 풀린 상태입니다. 자, 육 세트 했습니다. 여러분, 만보 걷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만보 걷기는 가장 기본입니다. 만보 걷기로 건강을 찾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의도적으로 천천히 하세요. 내려갈 때 천천히 하면 됩니다. 올라갈 땐 상관없습니다. 무릎은 가급적 발끝보다 많이 나가지 않도록 하시고, 푸쉬업을 할 때 정자세가 힘들면 무릎을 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성인 경우 무릎을 대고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체력이 좋은 분은 무릎 안 대고 하는 게 더 좋겠죠. 칠 세트 끝났습니다. 민효이가 아빠 뭐 하나 자꾸 쳐다보네요. 자, 신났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천천히. 사실 촬영 전에는 조금 걱정을 했습니다. 십 세트, 열 개씩 십 세트 해본 기억이 있었나, 할 수 있겠나 했는데요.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다음에는 한 번에 백 개씩 도전하겠습니다. 자, 팔 세트 끝났습니다. 이제 뭐 두 번 남았네요.
자, 제가 아직 편집 프로그램이 없어서 부족해서 옆에 초시계를 달지 못하고 손으로 수신호로 합니다. 이해해 주세요. 이제 나머지 두 세트는 천천히 합니다. 더 의도적으로. 아, 지금 속도 좋아요. 호흡은 항상 일정하게 하세요. 올라갈 때 내쉽니다. 바로 이어서 팔굽혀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역시 올라갈 때 내쉬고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금 뭐 구 세트 했네요. 한 세트 남았습니다.
민영아 뭐해?
민용이가 <laughs> 못난 짓 하다 걸렸습니다. 자, 마지막 십 세트 다 같이 하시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스쿼트는 끝났고요. 바로 이어서 팔굽혀펴기 푸쉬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십 세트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만 한 거 아니죠?
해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안 해서 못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예, 앉아. 그렇지, 저기 봐. 엎드려. 엎드려. 옳지. 팔굽혀펴기는 대표적인 상체 운동, 스쿼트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엮어서 상하체를 고르게 운동을 해왔습니다. 어떠셨나요? 운동은 벌이 아니라 상입니다. 앞으로도 오늘은 이 운동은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글 쓰는 운동 선생 고만재였습니다. 잠깐만요. 오늘도 만보 걷기는 계속됩니다. 식후산책 계속하세요. 화이팅!